제목부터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천수답은 기도가 답이다. 다시 한번 시작. 천수답은 기도가 답이다. 천수답이 뭔지 아시죠? 천수답 주보에 사진 나와 있죠? 예, 이게 계단식 계단 논이라고 하죠. 그런데 천수답은 하늘천, 물수, 답답 그 밭전자를 써가지고서 물과 밭전자가 써가지고 논이죠, 논. 그래서 하늘로부터 내려지는 물을 받을 논이 사실상 어디서 물을 길어와야 돼요? 산 밑에서 물을 길어와요? 아니면 하늘에서 떨어지는 물을 받아요? 예, 산에서 물을 얻으려면 하늘에서 내려주는 물 아니면 안 되죠. 그런데 이 천수답은 기도가 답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로 오늘 좀 말씀을 좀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누군가를 축복한다고 하면 말이 안 되죠. 아무것도 없는데. 거지가 여러분을 축복한다고 또 도와준다고 하면 여러분 기대합니까? 안 합니까? 기대 안 하죠. 내가 주면 좋지 무슨 거지가 나를 도와준다 그래. 누군가를 축복하려면 반드시 조건이 필요합니다. 복을 주는 자가 능력이 있어야겠죠. 저를 보세요. 저를 보세요. 예. 많이 가져야 한다는 의미겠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명이 있으시되 풍성이 있고 그것을 주겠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지만 목자이신 예수께서 오신 이유는 뭐래요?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주신다 그랬어요. 그 약속을 믿는 우리들이 오늘 꼭 나와 비슷한 사람의 한 모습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이삭인데, 이 사람은 새 언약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그에게 했죠. 아브라함에게 준 그 약속을 씨앗으로 나왔던 게 누구예요? 이삭이잖아요, 이삭. 그럼 그 약속의 씨앗을 통해서 또 자손이 번성하고 창성해야 되는데 그 이삭에게 하셨던 약속이 얼마 가지 않아 인생의 최대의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삭은 인생의 가장 최대 힘든 시간을 보내는 사건이 창세기 26장에 등장하는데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 올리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그랬어요. 당시 애굽은 현대 시대로 치자면 마치 미국 선진국과 같이 아주 모든 것이 풍요롭고 또한 막강하고 번성했던 나라였습니다. 그 당시에 가장 선진 문명으로 앞섰던 이집트가 바로 지금 얘기하자면 애굽이라는 거죠. 그 애굽에 있지 말고 내려가지 마라. 왜냐하면 사람들이 자신의 땅에 먹고 살기 힘들면 다들 어디로 가게 됩니까? 좀 더 나은 나라로 가려고 하는 것이 인간 마음이잖아요. 근데 이때 어떤 땅이었냐면 바로 이삭이 머물러야 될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는 거예요. 흉년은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주어지는 자연적 환경이죠. 그래서 누가 조장하고 그것을 통치할까요? 바로 하나님이시겠어요. 하나님께서 흉년을 주시고 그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너 저 애굽으로 넘어가지 말고 이 땅에 머물러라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기근이 들자마자 비옥한 땅으로 가는 것이 당연지사예요. 그러니까 이집트로 가고자 하는 것이 누구나 원하는 마음인데 이삭도 당시 분위기와 상황을 보게 되면 반드시 애굽으로 가야지만 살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일반적 상식을 뛰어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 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아라. 지금 너가 처했던 그 상황, 환경, 여건, 그 모든 조성들이 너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여기니 그래도 뭐 하라는 거예요? 머물러 있어라는 거예요. 또 다른 말로 두 단어가 있죠. 두 글자, 바로 인내하라는 거예요. 머물고 인내해. 그리고 내가 너에게 머무는 그 땅에 함께 있어 줄 테니까 머물러 봐라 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든지 우리에게 약속이 됨을 믿습니다. 26장 3절 다 같이 크게 읽어요. 시작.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겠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 너는 지금 내 눈에 보기에, 내 마음에 들기에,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기에 지금 이곳이 망했다 여기고 끝났다 여기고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여기는 이 땅을 버리지 말고 내가 너에게 명했던 그 땅에 뭐 하라는 거예요? 인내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의지해 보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따 후반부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 역시 연약한 인간의 육신을 갖고 있다 보니 사람들의 기준과 세상에 보는 어떤 안목 속에서는 너무나도 부족한 것이 많아요.
정말 될까? 할 수 있을까? 성공할 수 있을까? 부흥이 있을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절망적인 생각이 저를 휘감아 또 저를 감쌀 때마다 저 역시 연약한 존재고 저와 여러분 다를 게 없어요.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절망합니다. 낙심합니다. 또 좌절하고 거래 우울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 떠나지 말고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뭐하라? 내가 너에게 약속한 그 땅에 머물러 내가 말씀했던 그 말씀이 이루는 것을 봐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다른 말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 애굽 땅에 가게 되면 더 좋은 방법으로 더 좋은 사람으로 네 환경을 열어줄게. 한번 그 발을 내디뎌 봐. 이게 아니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가 약속했던 그 땅에 머물러 있으라는 겁니다. 하나님 이와 같은 약속은 믿는 우리에게 셀 수 없이 많은 증거들로 이미 성경에 수없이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이삭을 막아 세운 단 이유 한 가지는 그가 보고 있는 그의 눈과 시선에 있는 그 안목과 정욕과 세상들이 얘기하는 이생의 자랑들, 또 손에 잡혀질 때 이건 없고 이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내 손에 있는 촉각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듯이 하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 교회가 아마 여러분 이 교회에 함께 개척했던 멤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아니, 멀리 가지 맙시다. 가장 가까운 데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 아마 여기 있는 건 다 아실 거예요. 이 교회 지금 이 옆에 지금 뭐가 지어지고 있어요? 쌍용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죠. 저 아파트가 지어지기 전에 뭐였어요? 공터가 아니었죠. <laughs> 산. 그 산에다가 또 누구를 사람들이 어떻게 농작물도 짓고 텃밭도 이루고 아무도 관심 두지 않았다. 어느 날 어느 순간부터 뭐요? 펜스가 쳐지더니 그 펜스도 뭐 쳐지고 바로 뭐 지어졌나요? 한 2년 걸렸죠. 펜스 쳐지고 한 2년 뒤에 있다가 무언가가 뚝딱뚝 지어지더니 지금 건물이 들어서고 있어요. 여러분, 가까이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가장 옆에 이 지역에 가장 많이 사람들이 찾아다니고 있는 킹콩마트가 어떤 곳인지 아시면 기억하실 거예요. 그곳을 지나면 냄새가 코를 찔렀던 게 뭐였어요? 파밭이었어요. 파밭. 기억하세요? 파 냄새 다 많이 났었죠. 그 지나가면 파밭이 온통이었어요. 여러분, 그 옆에 있는 조그만 커피숍들 많이 생겼죠. 그저 거기다 뭐였어요? 그냥 들판 공터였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얘기하지만 지금 눈에 보여지지 않는 어떤 일들이 정말 저기는 일할 수 있을까? 부흥이 있을까? 회복될 수 있을까? 아니, 거기는 정말 발전이 될 수 있을까? 여겨지는 그 땅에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하나님은 뭐 하시고 계신다? 정부가 일하고 있겠죠. 이렇게 일하고 있다면. 근데 하나님도 뭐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이곳, 이 땅, 삼숭동, 하나님은 참으로 기가 막히시죠. 자, 그러면 제가 다 소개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 교회만 아닌 우리 인생 속에 지금 보여질 때는 정말 아무것도 희망이 없다라고 하는, 아니 흉년이에요, 여러분. 흉년. 흉년은 내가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노력해서 땀을 흘려서 내가 열심히 뛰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나는 열심히 일하지만 어쩔 수 없이 주어졌던 어떤 환경에 의해서 뭐 하는 거예요? 겪게 되는 고통이에요. 근데 그 흉년은 그 사람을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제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연약은 하나님의 강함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된 것처럼 하나님께 우리에게 허락한 흉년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수 있는 영적인 풍년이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흉년의 때에 우리를 허락해 놓으시고 아니면 그 상황에 우리를 밀어넣으시고 뭘 원하신다고요? 하나님을 얼마나 더 절실히 찾고 붙잡는지를 보시기 원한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구나 풍년의 때에 하나님을 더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은 쉬워요, 어려워요? 너무 쉬워요. 그러나 진짜 신앙과 믿음은 어디서 나온다고요? 흉년의 때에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께 풍년의 가운데 나를 경배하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흉년의 때에 너 믿음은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풍년을 주셔야 내가 찬양하죠. 풍년이 있어야 내가 주님 앞에 경배할 수 있지 않습니까? 풍년이 들어야 내가 더 드릴 수 있잖아요. 아니요. 하나님은 흉년의 때에 어쩌면 우리에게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욱더 찾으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가 뭐라고 답을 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은 모두가 원하고 바라는 것에 목숨을 걸고 힘을 쏟고 거기에 모든 걸 투자합니다. 저것은 반드시 복이 될 거야 라고 하는 것에 모든 사람이 뭐예요? 집중하죠. 우리나라의 특성이 특히나 우리나라 국민성이 뭐 하나 잘 되면 뭐예요? 그 다음날로 뭐가 생겨요? 카피가 생겨요, 안 생겨요? 김밥 천국이 생겼더니 그 옆에 뭐가 생겨요? 김밥 왕국이 생겼잖아요. <laughs> 뭐 저만 합니까? 비슷한 게 얼마나 많이 생겨요. 대왕 카스테라가 생겼더니 뭐예요? 왕국 카스테라가 생기잖아요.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이에요. 뭐 하나 잘 된다 싶으면 뭐 하는 거예요? 눈에 보여지고 손에 잡혀지고 확실하다 싶으면 왁 하고 달려지는 게 사람들 심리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눈에 보여지고 손에 잡혀지고 귀에 들려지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하는 거예요? 천수답은 뭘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내려지는 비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천수답의 답은 오직 뭐라고요? 기도만이 답이라는 겁니다. 그 논을 채울 수 있는 비는 기도밖에 없다는 것이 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본문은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신명기 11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너에게 어떠한 상황이 든다 할지라도 내 말씀을 청종하여 내 말씀을 떠나지 않고 그 말씀을 지키면 내가 너에게 약속할게. 어떤 것이라도 내가 너에게 다 응답하리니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보아라는 것이에요. 이 학원의 마지막 밴드 이름이 네오크레오라고 하는 밴드원들이 구성이 되어져서 뭐 1기, 2기, 3기 진행되었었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우리 김도현 학생도 그 밴드 멤버의 보컬로 있었고, 우리 조승민 군 같은 경우도 드럼으로 있었는데, 경기도 전체에서 주관했었던 어떤 대회가 있었는데, 그 대회가 그 일반적인 전문가들이 나와서 평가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대표 뮤지션들 중에 유명한 사람들, TV에서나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뮤지션 심사위원으로 나와가지고 뽑았는데, 11개 팀 중에 개인이 9명이었고요. 딱 두 팀만 밴드가 뽑혔는데 그 밴드 저희 팀이 뽑혔었어요. 그때 우리 승민이가 참석이 되어져서 TV 프로그램도 나오고 라디오 뉴스도 방영되어졌고, 그 프로그램이 아직도 인터넷 치면 나와요. 근데 그때 그 친구들을 제가 어떻게 훈련시켰는지 아십니까? 연습은 당연히 잘 시켰죠. 근데 그 연습보다도 제가 그 학생들을 맡았을 때 무엇에 중점했냐면, 야, 우리 기도해야 된다. 너희들이 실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다 그들 입시생들이었잖아요. 니들이 정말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라고 하는 걸 계속 제가 강조시켰어요. 그런데 희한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제가 그들을 데리고서 기도회를 몇 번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저도 일이 바쁘고 저도 할 일이 많다 보니까 그 약속을 뭐 정해놓고 한 게 아닌데, 어느 날부터 아이들이 저기 옆에 우리 학원 자리 옆에 합주실 있죠? 아마 승민이 기억할 거야. 목사님이 거짓말할 수 없으니까. 자기들끼리 수요일만 되면요, 7시인가 8시인가 되어지면요, 저기 합주실에 가가지고 기도 막 그 USB CD를 가지고 켜놓고 뭐예요? 한 시간 기도하고 나오는 거예요. 뭐 잤는지 기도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뭐 했다는 거예요? 그들 마음껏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얘들아, 기도해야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그렇지 않으면 안 돼. 근데 그때 그 아이들이 그냥 다 모여가지고 6명, 7명이 모여가지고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또 다시 와서 연습하고 했던 모습들이 제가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연습해야 되는데 하나도 없는 거야. 다 어디 갔지? 따라서 봤더니 거기서 애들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야, 너무 대단하고 제가 감동을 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 시간을 얼마나 잘 지켰냐 안 지켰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 마음 가운데 제가 뭘 심어줬냐면 하나님이 도와줘야만 된다라고 했던 그 사실을 그들이 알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인간적인 기준으로 보게 되어지면 실력 키우면 되죠. 세상적인 기준은 뭐예요? 실력 더 좋은 사람이 뽑혀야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실력이 좀 못하더라도 뭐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서 세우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제 마음 한구석에 어떤 마음이 드냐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더더욱 드는 것은 뭐냐면 이삭에게 말씀하신 것, 이곳을 뭐 해라? 떠나지 말고 머물러라 했던 그 땅이 어떤 땅이었냐면 그랄이라고 하는 땅이었어요. 이 그랄을 제가 찾아봤더니 블레셋 진영에 있었던 한 나라인데, 한 지역인데 척박하기가 뭘 심어도 잘 되는 땅일까 안 되는 땅일까? 뭘 심어도 안 되는 땅이에요. 사람들이 투자를 하려고 해도 아, 저 땅은 맹지야, 저 땅은 쓸모없는 땅이야, 사도 저것은 오르지 않아 라고 하는 그만큼의 좋지 않을 만큼의 땅이 그랄이라고 하는 그 지역인데, 그 지역에 머물고 있었던 그곳에 하나님은 뭐 하는 거예요? 그곳에서 머물러. 그리고 그 땅에 머무른 후에 그 다음에 창세기 27장에 등장했던 내용이 뭐냐면요, 이삭이 뭐예요? 뭘 심든지 몇 배의 결실을 얻었다고 해요? 100배의 결실을 얻었다 그래요. 도무지 뭘 심어도 나지 않는 그 땅에 결실을 얻을 수 없는 그런 척박한 땅이었는데 이삭이 심기만 하면 뭐가 나오냐면 100배의 결실이 나오는 축복을 주시다는 거예요. 처음 이 교회에 들어와서 이 교회의 전면적으로 들어봤을 때는 저 역시 기쁘고 또 감사한 마음에 부흥을 기대했겠죠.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와 정반대인 일처럼 일어난 일들을 보면서도 인간적으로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낙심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 말씀을 준비하며 여러분께 이야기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더 강요하시고 요구하시냐면, 너 그럼에도 나를 신뢰하고 나를 믿고 나를 경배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겠냐라고 하는 질문 앞에 제가 더 좋은 거 주면 더 잘할 수 있잖아요 라고 하는 대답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 저보다도 여러분 이 한국만 봐도요, 이 남한 땅에만 봐도요, 저보다도 훨씬 더 신실하고 진실하고 정직하고 참하고 귀하신 목사님들이 성도 한두 명 데리고 목회하시는 시골교회 저기 오지에서 계신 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들은 다 뭐예요? 실패한 인생이고 잘못된 인생입니까? 목회의 부르심을 잘못 받았을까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잘 섬기고 그분의 말씀을 잘 경청하여 따르는 마음이 있다면 그 자는 저는 하나님 앞에 오늘 이삭처럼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자로 저는 확신한다는 겁니다. 창세기 26장 12절, 정말 그 답이 있는지 봅시다. 환경이 흉년의 땅이에요. 흉년이 들어서 가물어 있는 땅이에요. 그 땅이 지나서 옥토가 되어지고 비옥한 땅이 된 게 아니에요. 그 땅 그곳입니다. 흉년 든 그 땅. 26장 12절이에요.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아멘. 이삭이 지금 어느 땅에서 농사했대요? 흉년 들었던 그 땅. 저는 이것을 성도의 부흥으로 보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을 이 교회 부흥의 발전과 성도가 많아진 것을 보지 않습니다. 저는 뭘 보냐면 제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그 한 배의 마음이 100배가 되었느냐가, 그것을 저는 이 설교에 대응하고 싶어요. 너가 이 교회를 처음에 세웠을 때 나를 향했던 그 마음이 한 배였다면 지금 더 좋지 않은 흉년의 때에도 네 마음이 100배가 되었다면 내가 너에게 뭘 준 거야? 복을 준 것이라는 거예요. 저는 그 마음을 가지고 싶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원망이 터져나가고 슬프고 좌절되어졌을 때는 낙심과 불평이 튀어나왔던 제 입술 속에서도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기를 정말로 소망하며 한 배에서 두 배가 되고 두 배에서 세 배가 되고 세 배에서 네 배가 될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많고 적음이 아니라 제 마음의 배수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이 마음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은 여러분께 어쩌면 더 극심한 어려움을 허락했다면 그 속에서 그랄과 같은 흉년의 땅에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하늘의 은혜만을 구하는 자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신명기 오늘 읽었던 본문을 제가 못 읽었지만 제가 중요한 구절 하나만 제가 좀 나누고 좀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명기 11장 14절 15절이에요. 하늘의 은혜를 바랄 수밖에 없는 것이 기도가 답이랬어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 기도잖아요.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와 연합이지만 그분과의 깊이 있게 교제할 수 있으려면 하나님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늘의 은혜는 곧 비 또는 건조하게 만드는 환경을 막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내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도 척박하고 황폐해져 있고 가물어져 있다면 이 가물어져 있는 환경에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내려져야 한다면 그 비는 내 기도로만 가능케 되는 겁니다. 봅시다. 신명기 11장 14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이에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리라. 아멘. 우리 성도님 중에 한 분 이런 얘기를 요즘에 자주 하시더라고요. 전에 교인이 많았을 때보다 지금이 더 안정되고 평안하고 행복하다고. 숫자적 많음도 귀하고 복된 것이지만 이렇게 적은 수가 될지라도 하나님을 향하고자 하는 그 강한 마음이 커졌다면 자기는 더 온전한 믿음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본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너무 귀한 고백을 감사했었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교회가 힘들어지고 작아지면 불안하고 염려됩니까? 아니면 더 귀한 마음으로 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자 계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께 흉년의 때에 이삭의 마음을 갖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그것이 한 배, 두 배, 세 배가 되어져서 100배까지 되어지는 그 마음, 그것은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만 되는데 물질적인 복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으로 이것을 해석한다면 이삭은 믿음으로 지켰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있으라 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말씀을 붙잡고 있는 그 마음 속에 환경을 바라보면서 좌절하고 넘어진 게 아니라 환경을 바라보면서 뭐 하는 거예요? 희망과 소망을 가지게 되어지는 그 마음을 가졌기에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여러분께 좀 제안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크게 읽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인내하라. 여러분, 믿음으로 인내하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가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보여질지는 몰라도 영적으로는 풍성한 곳임을 전 확신합니다. 이곳을 통하여 믿음으로 인내하고, 두 번째 거 있습니다. 시작. 기도에 씨를 뿌려라. 여러분, 기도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에 사모님 매일 나오셔서 기도하고 계세요. 여러분, 내가 정말 일주일에 금요일 날이라도 기도해서 나와서 기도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져주신 것도 고맙지만, 여러분 퇴근하시거나 또 산책하시거나 교회 한번 들려주세요. 출근하시기 전에 교회 한번 들려서 이 성소 안에 와셔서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서서 기도해 보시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나와 주셔서 이삭의 씨를 뿌렸다는 농부의 마음처럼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이 교회를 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한 주간을 보내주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천수답은 크게 읽어요. 천수답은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물이 필요한 밭이나 논은 뭐가 필요하다? 기도로 필요하다. 기도가 있으면요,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그 천수, 하늘로부터 내려지는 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비가 없으면 안 돼요. 그러기에 히브리서 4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곳이 은혜의 보좌 앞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여러분에게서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자 통로이자 사역하고자 싶어하는 교회 은혜의 보좌에 오니 여러분이 나오셔서 기도해 주기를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칠게요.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딱 두 가지 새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믿음으로 인내하세요. 보여지는 것으로 행하지 마세요. 두 번째, 기도해 봅시다. 기도한 후에도 어떤 일이 벌어지지 않더라도 앞에 첫 번째 믿음으로 인내하는 것처럼 믿음으로 좀 견뎌보세요. 견디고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일하실지를 더 보여줄 줄 저는 믿어요. 우리 한번 기도해 봅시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이 교회를 놓고 내가 믿음으로 인내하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로 씨를 뿌리겠습니다. 주님, 이 교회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게 하시고 주의 온전한 마음으로 내 삶에 흉년이 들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은혜를 구할 수 있는 믿음으로 구하기 원하오니 도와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의 성을 한번 부르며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여!